네, 이번 시간에는 이제 강체에 대해서 유용한 정리 두 개를 이제 소개해 드리려고, 어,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게 뭐냐면 이제 parallel axis theorem, 음, 평행축 정리, 그리고 perpendicular axis theorem, 수직축 정리입니다. Parallel axis and perpendicular axis theorem. 예, 첫 번째 이제 parallel axis theorem인데요. 예, parallel axis theorem은 그 결론적으로 이제 말씀드리면은 어떤 우리가 어떤 임의의 이제 물체가 있어요. 이제 임의의 물체가 있는데 거기에서 우리가 그 이렇게 어떤 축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제 moment of inertia, 그 축을 중심으로 해서 회전시켰을 때, 그 축을 중심으로 회전했을 때 그 moment of inertia를 계산할 수가 있죠. 계산할 필요가 있죠. 이제 그럴 때는 그 이거를 평행이동해서 이 회전축 이 수, 그 회전축을 평행이동해서 어떤 이제 center of mass를 지나는 center of mass를 지나는 점을 여기가 이제 center of mass O point고요. 이제 거기를 지났을 때 그거를 회전축으로 하는 center of mass의 moment of inertia, 이제 그리고 거기로부터 떨어진 그 거리를 L이라고 하면은 여기는 어떻게 되느냐면은 이때 moment of inertia는 요 center of mass의 moment of inertia에다가 엠엘 제곱이 된다 하는 것이 parallel axis theorem이에요. 사실 결론은 이겁니다. 예. 뭐 그렇게 어려운 결론은 아니죠. 그리고 우리가 직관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제 그럴 것 같잖아요. 예. 왜 그런지. 그런데 어, 이걸 한번 왜 그런지 한번 직접 이제 증명을 해보면요. 우리가 이제 그 어떤 Z축으로의 그 moment of inertia는 이제 엠아이에다가 xi 제곱 플러스 이제 yi 제곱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예, 지금 어, 그런 상황에서 지금 위쪽 방향을 이제 Z축으로 지금 잡았, 잡았어요. 근데 이렇게 xi 좌표를 우리가 어떻게 잡냐면은 요 center of mass의 좌표, 그 다음에 center of mass로부터의 relative coordinate, 요거를 이렇게 잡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마찬가지로 yi도 마찬가지로 얘가 center of mass의 좌표에다가 그 center of mass로부터의 relative coordinate 이제 그렇게 잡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xi bar 그리고 yi bar는 뭐냐면은 얘가 relative coordinate To the center of mass. Center of mass로부터의 그 상대 거리입니다. 이제 이렇게 됐을 때 요 위에다가 이제 그 아이지지에다가 대입을 해보면요. 여기 엠아이에다가 이제 해보게 되면은 여기 center of mass 플러스 xi 바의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y center of mass 플러스 yi 바의 제곱 이제 이렇게 되죠. 요거를 정리를 해보면 이제 엠아이에다가 여기 x center of mass의 제곱 플러스 y center of mass의 제곱 요거를 이제 묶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또 하나는 요 xi 바의 제곱 플러스 yi 바의 제곱 요거를 또 묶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어, 두 배의 x center of mass xi bar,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두 배의 y center of mass yi bar 이제 이렇게 묶을 수가 있죠. 근데 이제 우리는 음, 지금 뭐를 알고 있냐면은 우리가 그 요 이 어, center of mass를 어떻게 정했냐면 total mass에다가 여기 i에다가 mixi 벡터 이렇게 주어지잖아요. 근데 우리는 요 R 포인트를 지금 원점으로 두면 얘가 영이죠. 예, 그래서 원점으로 두면 얘가 영인데 지금 여기에 대한 거는 뭐냐면 지금 요 xi 바에 해당되는 것이 요거거든요, 요거. 예, 요거에. 예, 그래서 지금 요 summation I 엠아이에다가 xi bar 요거가 지금 영이 된다는 겁니다. 이 그 어, 이 center of mass의 그 정의에 의해서 거기를 원점으로 잡았기 때문에. 그리고 요 엑스씨엠, 와이씨엠은 사실은 이 summation하고는 상관없죠. 그래서 얘는 지금 다 이제 영이 됩니다. 그 실질적으로 어떤 물체가 있으면은 요 이 center of mass를 중심으로 해서 이쪽에서의 그 엠아이, 엑스아이 바가 있으면은 요 반대쪽에도 마이너스 엠아이, 엑스아이 바가 항상 있기 때문에 서로 간에 이제 cancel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예, 그래서 center of mass를 중심으로 해서 center of mass를 포인트로 하는 거기를 중심으로 해서 relative coordinate에서의 어, 요거는 다 이제 영이 되죠. 그래서 남아있는 거를 이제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그 어, 첫 번째 거는 뭐냐? 요 첫 번째 거. 요 첫 번째 거에 해당되는 것이 요 center of mass에서의 moment of inertia입니다. 여기 center of mass는 이제 summation에 걸치지 않기 때문에 이게 total mass고요. Total mass에다가 엑스씨엠의 제곱 플러스 와이씨엠의 제곱인데, 아, 요거 그 예, 잘못 얘기했어요. 죄송합니다. 여기에서 지금 엑스씨엠하고 와이씨엠의 제곱을 우리가 뭐라고 이제 하냐면 이걸 엘제곱이라고 이제 표현을 했어요. 요 엘제곱은 뭐냐면 어, 이 center of mass까지의 거리 length to the center of mass. Center of mass까지의 거리입니다. 예, center of mass까지의 거리고 어, 그렇게 표현했을 적에 여기에서 요 IGG, 여기에서 moment of inertia, 요 아이지지를 그냥 I라고 이제 표현하면 I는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에다가 엠엘 제곱이 되죠. 그 다음에 플러스 어, 여기서 이제 summation I의 엠아이에다가 xi 바의 제곱 플러스 yi 바의 제곱 이제 여기 나오는데요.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은 여기 center of mass를 축으로 하는 모멘트, 그 center of mass를 축으로 하고, 축을 하고 있는 moment of inertia입니다. 그래서 얘가 바로 이제 center of mass에서의 moment of inertia죠. 그래서 그 우리가 처음에 얘기했던 요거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 지금 어떤 이제 그 moment of inertia 축이 있으면 그 L이라고 하는 거는 이 축으로부터 moment of inertia까지의 거리죠. 그리고 아이씨엠은 moment of inertia, 그러니까 그 center of mass를 지나는 평행, 이 평행 이동한 겁니다. 평행 이동해 가지고 center of mass를 그 포인트를 지나는 그걸 축으로 하고 있는 그 이 moment of inertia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이제 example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parallel axis theorem에 대해서요. 어, 일단 그 uniform circular disk, 어, uniform circular disk에 대해서 이제 풀어보려고 그러는데요. 첫 번째는 얘가 이제 디스크를 이렇게 눕혀 놓은 거예요. 우리가 동전을 바닥에 있는 동전 생각하시면 돼요. 바닥에 있는 동전을 세워서 어, 바닥에 있는 동전을 돌리는데 이쪽 이제 끝을 회전축으로 해서 지금 돌리는 경우입니다. 이쪽을 회전축으로 돌리는 경우. 이제 그렇게 되면은 여기 그 이 중심축을 이 평행축 정리에 의하면 여기서부터 이제 평행하게 축을 이동시켜서 요 center of mass를 중심으로 돌리는 여기 이거의 moment of inertia가 아이씨엠이거든요. 근데 아이씨엠은 우리가 그 요 평판에서의 아이씨엠을 우리가 알고 있죠. 아이씨엠은 어 이분의 일 m, 여기 반지름을 우리가 a라고 했을 적에 예, 엠에이 제곱이 됩니다. 이 디스크에 대해서. 그래서 요 이거는 I는 어, ICM 플러스 플러스 엠에이 제곱이 되죠. 그래서 아이씨엠이 이분의 일 엠에이 제곱이기 때문에 여기 이분의 삼 엠에이 제곱이 됩니다. 이게 이제 그 요 끝을, 그러니까 동전을 이제 평평하게 눕혀놓은 상태에서 회전시켰을 때 moment of inertia입니다. 그러면은 얘를 세워놓은 다음에 세운 그 어떤 이렇게 이 동전을 세웠어요.
동전인데 동전을 세우고 세운 동전의 끝을 돌리는 경우에 moment of inertia를 한번 어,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이제 그 여기 이쪽이 아이씨엠이 될 거고요. 이쪽을 이제 X 방향이라고 합시다. 반지름이 A고 우리가 요 이거의 이제 moment of inertia는 아까 위에 거는 지금 moment of inertia는 이제 디스크에서의 moment of inertia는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이 디스크를 이렇게 세웠을 때 moment of inertia는 우리가 아직 몰라요. 이제 그래서 이걸 계산해 보면은 여기 R 세타 이 polar coordinate를 쓰겠습니다. 그래서 polar coordinate를 써가지고 이제 계산해 보면은 여기 디엠은 여기 R, dr, d 세타죠. 그래서 요 center of mass의 그 moment of inertia는 예, 로에다가 R은 영부터 A까지, 그 다음에 세타는 영부터 이 파이까지, 그 다음에 x제곱 R, dr, d 세타. 그럼 여기서 x는 뭐냐면 x는 이제 R 코사인 세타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보면은 어, 로에다가 R은 영부터 A까지, 세타는 영부터 이 파이까지, x가 R 코사인 세타기 때문에 얘는 R의 삼 승 코사인 제곱 세타 dr d 세타 이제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로에다가 얘는 이제 사분의 A의 사 승 되고 그 다음에 영부터 이 파이까지인데 코사인 제곱 세타는 얘가 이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이 세타 이렇게 되죠. 예, 그러면 그 어, 여기서 코사인 이 세타를 적분하면 사인 이 세타가 되는데 이게 영, 영하고 이 파이에서는 이제 얘가 영이기 때문에 요 항은 영이 되죠. 그래서 사분의 A의 사 승에다가 요 첫 번째 항은 이분의 일인데 얘가 이 파이, 영부터 이 파이이기 때문에 파이가 나옵니다. 그래서 파이가 나오고 그 다음에 로는 얘가 파이 A제곱분의 M 이렇게 나와서 이거는 사분의 일 엠에이제곱이 되죠. 그래서 요, 이, 이때 moment of inertia I는 아이씨엠 플러스 엠에이제곱이 이제 되기 때문에 여기 사분의 일 플러스니까 얘는 사분의 오 엠에이제곱이 됩니다. 여기 이제 그 그래서 지금 어 이거를 이제 비교를 해보시면 이분의 삼하고 이분의 삼하고 이제 사분의 오를 하면은 어 이쪽이 더 크네요. 예, 그래서 지금 이걸 보니까 음, 이 동전을 돈, 돌린, 돌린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거보다는 일 번보다는 어, 이 번이 좀 더, 그러니까 이 번이 좀 더 돌리기 쉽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이 moment of inertia가 좀 더 어, 작아지기 때문에. Moment of inertia는 회전운동에서의 mass랑, mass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이제 그 parallel axis theorem이고요. 근데 두 번째는 이제 perpendicular axis theorem.
그 수직축 정리인데 수직축 정리에서 기억해야 될 거는 뭐냐면요. 얘는 항상 평판에 대해서만 적용을 해야 돼요. Laminar plane. 중요한 점이 평판, 요 이제 평평한 평판에서만 적용을 해야 된다. 요겁니다. 네, 결국적으로 이 이거의 결론은 뭐냐면요. 결론만 쓰면은 요 아이지지는 원래는 얘가 엠아이에다가 엑스아이 제곱 플러스 와이아이 제곱이잖아요. 얘는 지금 아이엑스 플러스 아이와이라는 거죠. 이게 지금 이제 perpendicular axis theorem인데 사실 이거는 이제 당연해요. 뭐 굳이 증명할 것까지도 없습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그 moment of inertia를 그 위에다가 이렇게 했나? 예, 지난 시간에 얘기한 거네요. 그래서 moment of inertia 이제 텐서를 이제 보게 되면은 원래는 여기서는 엠아이에다가 뭐 와이아이 제곱 플러스 뭐 지아이 제곱 이제 이거고 여기는 summation 아이에다가 엠아이에다가 뭐 여기 y가 빠졌으니까 xi 제곱 플러스 지아이 제곱, 그리고 G term은 엠아이에다가 xi 제곱 플러스 어 와이아이 제곱, 그리고 마, 나머지는 마이너스 xi yi 그리고 마이너스 mi 뭐 xi gi 그리고 마이너스 yi gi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거의 transpose죠, 이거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쓰여지는데 지금 우리는 지금 G가 없어요. 이제 지금 이게 평판이기 때문에, 평판은 평평한 판이기 때문에 Z축 component가 없거든요. 이제 G가 없다고 이제 생각을 해보세요. 다 G가 없습니다, 여기. 예. 예, G가 없는데 지금 우리는 요 아이지지만 생각을 하거든요. 아이지지 요거만 생각을 해요. 예, 요거만 생각을 해서, 해서 요거는 이게 아이지지인데 요게 바로 이제 I 그 엑스엑스는 얘가 엠아이의 와이아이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아이와이와이는 얘가 엠아이의 이제 그 지아이, 그러니까 엑스아이 제곱이 되죠. 예, 그래서 요 아이지지는 바로 아이엑스 플러스 아이와이가 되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죠. 물론 그럼 요거는 뭐냐, 이거 이 off diagonal term은 지금 생각을 안 해도 됩니다. 왜냐면 우리는 이제 Z축 방향으로 이게 회전하는 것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perpendicular axis theorem은 간단하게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것도 간단한 이제 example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어, circular disk.
Circular disk에서 이제 Z축 방향으로의 moment of inertia는 이분의 일 엠에이 제곱이라고 우리가 알 수 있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이 perpendicular axis theorem에 의해서 생각을 해보면 아이엑스는 이제 아이지는 ix 플러스 아이와이인데 지금 symmetry에서 아이엑스랑 아이와이는 같죠. 그래서 이아이엑스가 되는데 그래서 아이엑스는 뭐가 되느냐? 아이와이랑 똑같은데 얘는 이제 사분의 일 엠에이 제곱이 된다. 여기서 이제 laminate plane이기 때문에 이런 것이 이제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평행축 정리 그리고 수직축 정리에 대해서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어요.